강원도, 고성, 속초, 정선, 평창으로 달려봅니다. 고배기량 오토바이들이 슉슉 지나가요. 속도가 빠르니 목적지까지 도착 시간도 단축되겠죠. 휴게소에서 다들 고배기량 오토바이들만 있는데 저 배기량 오토바이가 있어서 말을 해봤어요.
이것은 125예요?
110cc. 네.
이야, 오는 도중에 이런 125cc는 다 못 봤어요. 전부 다 저런 거다. 와, 오토바이가 다 저런 거예요.
아, 지금 저희가 1등이에요, 지금. 배기량 제일 낮은 거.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이고, 나는 무조건 오른쪽 차선만 오니까, 아, 이거 참 장난 아니야.
저 이거 두 명이서 타고 왔잖아요, 이거.
야, 아니 대한민국에 왜 이렇게 고배기량이 많어? 아, 씨.
두 명이서 탄 오토바이가 정말 빨리 달려. 빨라서 못 쫓아가겠어요. 내리막길이면서 칼국수, 커브길은 등골이 오싹해요. 바퀴가 얇아서 라인 따라서 흔들리는데 핸들을 꽉 잡고 천천히 내려가죠. 뒤에 차들이 밀려서 최대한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요. 오토바이 여행자들이 손을 흔드니까 나도 무의식적으로 흔들거든요. 이때 정말 위험해요. 내리막길이면서 곡선도로는 한 손 드는 게 정말 위험해요.
오늘 날씨 아주 좋은 날. 진부령에서 고성 넘어가는 방향, 진부령 고개를 넘어와서 잠깐 휴식. 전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지금 고성 통일전망대 출입국 사무소에 좀 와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에 오직 승용차만 출입국이 가능하답니다. 오토바이는 진입할 수가 없대요. 군부대에서 거부한대요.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나. 관광 코스나 찾아볼까?
계획에 없던 해변가로 이동.
여기는 통일전방대 출입국관리소 근처에 있는 대진리. 이게 해수욕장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경치는 좋네요. 조용하고.
오대산을 올라가는데 오토바이가 힘이 많이 부족해요. 기어를 4단, 3단, 2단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어제 막 오는데 막 그 고백이랑 오토바이도 어마어마하던데 <laughs> 다 어디 갔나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분명히 속초까지는 막 엄청나게 사람 많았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속초에 자고 이렇게 오는데 오토바이가 없어요, 보니까.
저도 CG 한 1년 탔었는데요.
<laughs> 저거야?
예. 저거 타고 남해도 갔다 오고 다 갔다 왔어요. 고장도 없고 좋아요. 나도 타는 동안 한 번도 고장난 적도 없던데. 빵꾸 한 번 나서 애먹은 적 있어도. <laughs>
내가 지금 저기 뭐야 그 튜브 하나하고 그 레버하고 자전거 펌프 갖고 다녀.
아,
<laughs> 그 저기 뭐야 여기 복수 세트 딱 그거하고 다 가방에 있어요.
철저하신데요? 네, 맞습니다. 아, 빵꾸 나면 애먹어서, 아우.
<laughs> 그러면 125 탔다가 이제 바로 이거 넘어간 거야?
예, 그렇죠.
거의 다 코스인가 봐요, 그게.
예. 오르막길만 아니면 CC도 딱 좋죠. 평지에선 그래도 8, 90 나와.
난 이렇게 오르막길 다 처음이거든요. <laughs> 아까 올라오는데 5단 넣고 왔는데 갑자기 속도가 쭉쭉쭉 떨어지는데 어머, 나 이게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어.
아, <laughs> 예, 강원도 오르막길 힘들죠.
근데 뭐 2단 3단 넣고 올라왔어요 지금 거기. <laughs> 그래가지고 야 125, 별로 125가 이런가.
네, 125 원래 그래요.
아, 그래요?
예. 특히나 저 엔진은 뭐 80년대 엔진인데. <laughs> 대단하시네요. 나도 125 한 번 타고서 저거 타고서 여기 강원도 한 번 왔다가 두 번 다시 이쪽으로 안 끌고 온다고 했는데 오르막길에 너무 못 가니까 뒷차들이 자꾸 미안해가지고. 아,
와, 진짜 오늘은 차가 없어서 다행이에요. 어우, 진짜 차 많을 때는 좀 그러겠더라고요.
예, 좀 미안해.
그늘진 도로를 달릴 때는 약간 춥더군요. 그래서 옷을 하나 더 껴입었습니다. 강원도 9월 말 산골은 생각보다 추워요.
여기는 저쪽에 백룡동굴이 있는 곳인데 여기 동강 물이 너무 푸르고 깨끗해. 이야, 정말 멋있어요. 정말 멋있어.